안녕하세요. 저는 하남 미사캠퍼스 사영재 장하준입니다. 수카드 1, 3, 7, 4, 5, 8을 모두 한 번씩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수 중에서 40만에 가장 가까운 수를 구해보세요. 일단은 이 수카드를 사용하여 40만에 가장 가까운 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이 문제를 구하려면은 수가 두 개가 있는데 그 두 개는 10만 자리의 숫자가 3이고, 아니 4고 다른 건 3입니다. 3면은 40만에 가장 가까워야 되니까 작은 수로 1, 3, 5, 7, 8. 그 다음에 이거는 큰 수로 8, 7, 5, 4, 1. 이 두 수를 각각 40만에 빼야 됩니다. 41만 3,578부터 빼자면 14,578입니다. 그 다음에 38만 7,541을 빼면 12,459가 됩니다. 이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해야 하는데 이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하면 더 작은 건 12,459입니다. 그래서 정답은 38만 7,541이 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